윤석열 대통령이 하야나 탄핵으로 중도 퇴진할 경우 차기 유력 주자는 누구일까요? 주요 외신들은 세 명을 지목했습니다. 블룸버그, 월스트리트저널 등 주요 외신들은 윤 대통령이 탄핵당하거나 하야할 경우 그를 대신할 수 있는 유력 후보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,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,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 세 명을 꼽았습니다. 외신들은 특히 이재명 대표가 차기 대권 구도에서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차기 대권 주자로 가장 높은 지지를 받아온 데다 계엄 선포 이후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여권에서는 한 대표를 가장 유력한 후보로 지목했습니다. 외신들은 한 대표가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 이십 분 만에 계엄 반대 입장을 밝히며 즉각 대응에 나선 점으로 대중의 지지를 더 끌어올릴 발판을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. 한편 조 대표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될 경우 강력한 대안 후보로 떠오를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습니다.
투데이 핫클릭을 구독하시면 오늘 많은 사람들이 클릭했던 재미있는 뉴스와 특별한 사진 영상을 매일매일 이 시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